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이스라엘 이란의 전쟁, 이런 지정학적 위기로 금융시장은 긍정적이지 못한 흐름을 네, 어제 오늘 보여주었습니다. 어, 비트코인 또한 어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일봉상 어제 시가 대비 어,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일봉 캔들을 보시면 흑쌍병 캔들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흑쌍병 캔들이란 세 개의 음봉 캔들이 연속으로 발생하는 캔들로 하락 추세 변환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캔들 형태로 알려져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비트코인이 폭락을 이어나갈 것인지에 대해 오늘 영상을 통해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시작하기 전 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제 떡상메들리 채널 무료 텔레그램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링크 통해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어, 자, 시작을 하자면은 일단 지난 분석부터 복기를 해볼게요. 일단 이번 제 분석은 적중하지 못했어요. 어, 저는 눌림은 예상하긴 했었는데 눌림이 나오더라도 지난 영상을 통해 뭐 이런 라인들에서는 그래도 반등이 나올 가능성을 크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시겠지만 이 지정학적 리스크는 투자시장에서 가장 큰 악재로 작용하기 때문에 어, 말씀드린 지지 구간에서 좀 유의미한 반등의 모습은 보이지 못했습니다. 어, 저도 어제 장은 어, 손절매로 시장 대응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고점에서 흑쌍병 캔들도 출현했고 유의미한 지지 구간에서 반등도 잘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하락이냐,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런 캔들 패턴을 통해서 이걸 과거 데이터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리면은 일단 비트코인 가격 육십이 점 삼 케이 부근, 이 라인이 이 세 개의 음봉 캔들의 이 세 번째 음봉 캔들의 시가 라인이에요. 여기 위로 일봉 마감을 해주면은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크게 보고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추가적인 하락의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차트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어, 과거 차트를 backtesting 해보자면은 이런 흑쌍벽 캔들이 이천십구 년까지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총 다섯 번 발생했습니다. 제가 놓친 부분도 있겠지만, 어, 찾아봤을 때 총 다섯 번 발생을 했고요. 첫 번째로 보시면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삼일 차트, 어, 음봉 캔들이 커지면서 삼 연속 음봉 캔들이 발생을 하고 이 세 번째 음봉 캔들의 시가를 넘지 못하고 결국 추가적으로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쌓아볼게요. 다음 이천이십 년 오월 십일 차트 보시면 세 개의 음봉 캔들로 흑쌍병 캔들이 형성됐지만 이 세 번째 음봉의 시가를 넘으면서 장이 끝났고요. 결국 크게는 이 고가에서 횡보를 하다가 이천이십일 년 불장의 시작으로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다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사일 차트 보시면 세 개의 음봉 캔들 형성되고 세 번째 음봉의 캔들의 시가를 넘지 못하고 결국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천이십삼 년 삼월 구일 차트, 세 개의 음봉 캔들 형성 후 세 번째 캔들의 신가를 넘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흑쌍벽 캔들을 backtesting한 결과 이 세 번째 음봉의 시가를 넘었을 때는, 어, 여기서 추세를 다시 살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때문에, 어, 간단해요. 현재 차트에서도, 어, 세 번째 음봉의 시가가 육십이 점 삼 케이 라인이에요. 이 가격대 위로 일봉이 마감해준다라고 한다면 다시 추세를 살리면서 여기서 고가 놀이를 하든 또는 추세를 살리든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차트로 보고 있지만, 반대로 육십이 점 삼 케이를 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회복해주지 못한다라고 한다면은, 어, 추가적인 과거의 데이터를 봤을 때는 추가적인 하락을 대비를 하며 시장을 바라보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좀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뵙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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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